정원의 벽돌길을 이런 헤링본 패턴으로 놓아봤습니다. 어떤가요? 그냥 일자로 벽돌을 놓았을 때보다 더 멋스럽지 않나요? 그런데 이 코너 부분은 어떻게 하죠? 집에 이런 절단기가 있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서 넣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절단기가 있는 집이 별로 없죠. 망치를 사용해서는 깔끔하게 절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소라의 정원입니다. 정원을 내 손으로 직접 만들고 싶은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오늘 내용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직접 정원을 만들 때 알아두면 좋은 꿀팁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꿀팁들은 효과도 좋으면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내용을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패턴을 헤링본이라고 하죠. 정원의 길을 만들 때 벽돌이 이렇게 일자로 가는 것이 좀 밋밋하다라고 느껴지신다면 이런 헤링본 패턴으로 벽돌을 놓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헤링본 패턴은 일자 패턴보다는 조금 까다롭긴 하지만 몇 가지 원리만 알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준비물은 벽돌 외에 각도기와 실, 그리고 반듯한 나무만 있으면 되는데요. 먼저 시작 부분에 나무를 놓고 나무와 수직이 되게 실을 연결합니다. 이 표시가 길의 정중앙인데요. 실은 정중앙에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야 센터가 맞습니다. 그리고 이 실을 기준으로 벽돌을 놓으면 되는데요. 최초로 놓는 벽돌이 중요한데요. 이 나무로부터 45도 각도가 되게 놓습니다. 그리고 이 모서리 부분이 실에 닿을 수 있게 쭉 놓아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의 중앙 부분만 먼저 실에 맞춰서 놓아주면 그 나머지 부분은 그냥 패턴에 맞게 놓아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쉽죠? 그런데 이 끝부분에 남는 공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절단기로 이 부분을 잘라내야 하는데 절단기도 없고 또 있다 해도 이걸 다 잘라내려면 일이 엄청 많아져서 혼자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냥 망치로 두들겨서 깨면 좀 편할까요? 이런 방법은 어떨까요? 저는 이 끝부분을 벽돌을 절단해서 채워넣기보다는 대신 흙을 채워넣었고 거기에 황금 세덤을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비록 힘든 작업을 피하려고 잔머리를 쓴 거긴 하지만 오히려 더 자연스럽고 멋있어 보입니다. 정원이 이렇게 평평하면 너무 단조롭고 재미가 없습니다. 정원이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면 좋은데요. 어떻게 하면 정원이 입체적으로 보일까요? 보시는 것처럼 정원에 단차를 주면 됩니다. 그런데 직접 정원을 만드시려는 분들에게 이런 단차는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일단 혼자서 작업하기가 어렵고 또 자재 때문에 돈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혼자서도 쉽게 그리고 큰 돈 안 들이고도 입체적인 정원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화단 부분에 복토를 해서 볼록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단차를 주는 방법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게 정원을 입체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복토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은 다양한 화초와 나무를 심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크기도 다양하고 질감도 다양한 식물을 심어 놓으면 정원이 더 넓어 보이고 입체적으로 보이며 또 생동감이 넘칩니다. 정원을 만든다고 하면 꽃과 나무를 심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의외로 많은 정원들이 평평한 잔디밭에 그냥 나무 몇 그루만 심어 놓아서 별로 거닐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 그런 심심한 정원으로 놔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정원을 그냥 방치하지 마시고 정원에 볼륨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정원을 만들다 보면 시행착오를 참 많이 겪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행착오는 바로 돈 낭비로 이어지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돈 낭비하지 않는 방법 3가지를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한쪽에서 방치되어 있는 이 디딤석은 제가 이 길을 깔 때 양을 잘못 계산해서 그런 건데요. 이렇게 무거운 자재가 남아버리면 참 처치곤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원을 만들면서 돈을 낭비하지 않으려면 계산을 정확하게 하셔야 합니다. 자재를 주문할 때는 먼저 치수를 정확하게 잰 다음에 주문을 해야 합니다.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계산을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길은 정확하게 몇 미터인지, 그리고 주문할 자재의 길이와 폭은 얼마인지, 또 디딤석과 디딤석 사이의 간격은 몇 센치로 할 건지, 이렇게 치밀하게 계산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정확하게 계산을 했어도 판매 업체에서 묶음으로 판매를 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저희 집 정원 곳곳에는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황토 벽돌이 많은데요. 그 이유는 제가 벽돌을 너무 많이 시켜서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왜 이렇게 많은 양을 주문했을까요? 제가 계산을 잘못했기 때문에요? 아닙니다. 자재상에서 벽돌을 한 팔레트씩밖에 안 팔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묶음으로 자재를 구입하게 되면 낭비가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돈 낭비하지 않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묶음뿐만 아니라 낱개로도 판매하는 업체를 찾아서 이용하는 겁니다. 계산을 정확하게 했고 낱개로도 판매하는 업체를 찾았어도 여러분의 돈을 낭비하게 만드는 의외의 복병이 하나 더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배송비입니다. 정원용 자재는 대부분 너무 무거워서 운반 트럭을 따로 불러서 운송을 해야 하는데요. 이 비용이 꽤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싼 운송비를 아낄 수 있게 해주는 업체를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낮게 판매도 하고 운송비까지 저렴한 업체가 과연 있기는 할까요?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알게 된 업체인데요. 바로 봄찬이라는 회사인데요. 이게 가능해 하면서 놀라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딱 내가 원하는 만큼만 소량 주문이 가능하고 운송비도 택배비 정도만 받습니다. 게다가 편리하게 온라인으로 주문할 수도 있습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봄찬이라는 업체의 링크를 올려놓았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불편하셔서 정원용 자재 구매하시는 것을 미뤄오셨다면 이 업체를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사진들은 올해 2024년 영국의 garden 페스티벌에 전시되었던 정원들입니다. 영국에서는 여러 garden 페스티벌이 열리는데요. 저는 아직 한 번도 참여를 못 해봤습니다. 그저 인터넷에 올라온 영상이나 사진으로 전시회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정원 전시회는 최신 트렌드를 엿볼 수 있다는 점에도 큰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전시된 정원들을 보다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을 여러 작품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날것 그대로를 정원의 구조물로 활용했다는 겁니다. 보통 우리는 정원의 구조물을 떠올릴 때 이렇게 일반인들이 설치하기 어렵고 또 돈이 많이 들어가는 구조물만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진들을 보시면 산과 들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정원을 꾸몄다는 겁니다. 전시된 정원의 작가들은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서도 감각적이고 세련된 정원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곳은 제가 만든 돌계단 정원인데요. 여기에 들어간 돌들은 업체에서 구입한 것이 아니라 근처 산에서 주워온 겁니다. 우리 주변을 찬찬히 둘러보면 날것이어서 더 세련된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돌, 나뭇가지를 정원 소재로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당 전체가 잔디밖에 없다면 어떨까요? 또 정원의 길을 모두 다 이런 현무암 판석으로 깔았다면요? 무척 단조롭고 또 지루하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 그래서 정원 바닥에 포장재를 깔 때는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렇게 다양한 자재를 사용하면 바닥에 깔린 재료만으로도 생기가 넘치고 재미있는 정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곳에는 이런 벽돌을 깔고 또 어떤 곳은 이런 디딤석을 깔고 또 다른 곳은 자갈 그리고 화강암 판석, 이건 구들장으로 사용했던 겁니다. 이렇게 색깔도 다르고 질감도 다 다른 재료를 사용하시면 지루함도 피할 수 있고 또 풍성하고 재미있는 정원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어떤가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모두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쉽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지 않은가요? 여러분도 꼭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